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어, 오늘은 그 어젯밤에 이제 제가 대학원에서 수업 듣고 있는데 밤 열 시쯤에 갑자기 다급한 어, 손님 전화가 와서 받지는 못하고 문자로 통화한 다음에 어, 그 밤새 작성해 가지고 어, 제출하러 지금 그 서울중앙지방법원 우체국에 왔습니다. 그 채불사유서인데 우리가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라는 게 있는데 어, 채무자가 채권자한테 돈 안 갚으면 그 채권자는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 받아서 정본에다가 집행문 발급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발급받아 가지고 어, 확정이 되고 육 개월이 지나도록 안 갚으면 다른 거 강제집행하다가 최종적으로 강력하게 할 수 있는 게 신용불량자 만드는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예요. 요구되면 은행 거래도 나 핸드폰 이런 것도 그 힘들고 각 은행마다 다 <clears throat> 금융기관에 블랙리스트 통지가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래, 그래서 이제 그 함부로 어, 할 수가 없으니까 뭐 공시송달된 것도 있고 이러니까 법원에서 신문서 내봐라 십 일 내래 이렇게 하, 보내는데 십 일 다 채우지 말고 빨리 보내는 게 나아요. 그 물론 제가 이렇게 상담하는 것도 자세히 지금 얘기해 주지만 어, 제가 어, 유료로 상담비 받고 작성하면 상담비 빼줘요. 그 작성하는 거하고는 말로 이래 해줘도 어, 내가 인터넷에 어, 알릴 수 없는 얘기도 많고 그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보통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사유서 내라면 포기하고 이거, 이거 내도 되는, 되는, 되겠는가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가 마, 많은데 포기하시면 안 돼요. 뭐, 무슨 제도가 있는 거는 채권자든 채무자든 다 활용하고 법원에서도 양자, 어, 다 들어보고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개인도 개인이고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이제 회사 같은 경우 이게, 어, 금융계통 경우도 나중에 안 갚으면 이제 채권을 양도해가지고 대부업체 같은 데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잘 안 받아주고 이래요. 또 법무사 변호사 선임된 경우에는 저는 뭐 성공해도 성공보수 십 원도 안 받지만 때에 따라서는 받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성공시키려고 엄청 노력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내가 어려운 정신적인 생활환경 그리고 뭐 건강상 애로, 가족 간의 애로 이런 거를 솔직 담백하게 잘, 어, 써, 썰어가지고, 어, 구제를 받는 게 좋아요. 보통 어, 원금은 얼마 안 되는데 이자가 옛날 판결문 같은 이십오 퍼센트, 요즘은 그 소초법 십이 퍼센트인데 그게 계속 바뀌었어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해요. 점점 낮아지는데 옛날에 이십오 퍼센트일 때는 사 년만 지나면 한 배인데 이게 시효 연장 소송까지 하면 원금의 몇 배 돼가지고 이제 감당이 어려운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에 어, 정말 심금을 울리게 쓰고 사실관계 법리 반박 어, 잘 쓰고 최초 어떻게 되고, 대부업체 가져오시는 분들도 이게 채권을 다 주고 사는 게 아니고 어, 할인된 가격에 몇 프로도 안 되게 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하면 되는데, 보통 그 사람 전화들 하면 어, 이자까지 다 갚아라, 법비용까지 다 갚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판사님한테, 판사님도 보고 상대방도 보는 거기 때문에 어, 조목조목 좀 하고 어, 원금선에서 갚게 해달라, 아니면 뭐 이자면 얼마에서 하면 내가 달러빚이라도 어, 해서 갚고, 아니면 월 뭐 금리 적은 거는 십만 원씩 아니면 뭐 삼십만 원씩 이렇게 갚게 해달라고 구구절절하게 쓰고, 체불까지 하-, 이제 내 계좌번호나 전화번호 써갖고 일로 연락해라 이렇게 어, 잘 쓰고, 또 정 안 되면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좀 겁좀 먹어요. 물론 진짜 하면 돼요. 개인회생 파산도 어려우면 하고, 저는 사-, 실제 이렇게 갖고 안 되면 개인회생 파산까지도 진행해 드립니다. 어, <coughs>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불법행위나 형사문제 그리고 상해를 가했던 여러 가지 비면책 채권 같은 경우에는 개인회생 파산에도 이의 제기해가지고 비면책 채권으로 어, 되기 때문에 그 파산재단에 포함 안 돼가지고 갚아야 될 경우도 있지만, 어, 보통은 어, 파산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개인회생으로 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 따라 어, 달라요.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어, 최선을 다해서 어, 해보시는 게 좋고요. <coughs> 그리고 이제 체불 같은 경우는 최후의 수단으로 해요. 하다 하다 안 돼갖고 채권자가 이제 은행 파악해가지고 은행 다 묶어버리고, 그리고 증권, 보험, 보증금, 그리고 재산명시 신청도 해요. 재산명시 신청해갖고 어, 명시명령 송달되면 이제 명시 목록 작성해갖고 선서해갖고 하는데, 거짓의 목록을 작성했을 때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이런 걸 때리기 때문에 그 고소하면요, 어, 상당히 신중해서 잘 해야 돼요. 그것도 제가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어, 재산 명시를 받았을 때도 명시 목록도 하-, 어, 함부로 어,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잘 제대로 잘 준비를 하셔야지 어, 나중에 크-, 큰 문제가 안 생기고요. 형-, 형사가 안 생기고, 그리고 또 도망다니고 이러면 그거 어, 경찰서 유치장에 이십 일 사-, 감치해체하기 때문에 제대로 잘 하셔야 돼요. 대충대충 해갖고는 어, 나중에 어, 형사 문제도 불거질 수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요. 지금 자꾸 전화가 오는데 이제 손님을 여기서 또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멀리 안동에서 오셨어요. 이분은 이제 그 고소장 진행하고 안 돼서 이제 그 검찰 항고를 해가지고 이번에 검찰 항고장 내려오시는데요. 손님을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이제 여기서 중, 중재해야 되는데 만날, 만나면 그때 이제 중지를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여기 중앙지방법원인데 우체국에다가 제가 아까 채불사유서 그거 냈다 그랬잖아요. 내고 다시 여기 그 식당 쪽으로 왔는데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그 여러 가지 채권자는 돈 못 받아서 어, 가슴 아프고, 채무자는 못 갖고 또 여러 가지 자기 처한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서로서로 합의해 가지고 조금씩 양보하는 것도 어, 좋은 그게 될 수가 있으니까, 사람 사이에서는 꼭 법으로 하는 것보다 어, 그 서로, 어, 서로 존중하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